이렇게 응급의료가 붕괴되고 의료 시스템에 차례로 문제가 옮아가는 와중에 일선 병의원까지 문을 닫는 추석 연휴가 일주일 앞으로 다가오면서 정치권이 뒤늦게 여야와 의료계, 정부가 모이는 협의체를 구성하자는 데 뜻을 모았습니다. 하지만 대통령실에선 여전히 의료계가 합리적인 안을 제시한다면 논의한다라는 조건을 다는 가운데 의료계는 참여할 생각이 없고 입장차도 워낙 커서 연휴 전에 상황 악화를 멈출 수 있을지는 회의적입니다. 손하늘 기자입니다.
국민의힘 한동훈 대표가 외부 일정 도중 긴급 현안 브리핑을 자청했습니다. 한 대표는 의료개혁 전반을 논의하는 여야 의정 협의체 구성을 제안했습니다.
여야 의정이 함께 머리를 맞대고 의료 현장의 진료 서비스를 정상화하면서 의대 정원 증원의 합리적 대안을 모색하는.
자신이 제안했다 대통령실에서 거절했던 이천이십육 학년도 의대 증원 유예안을 포함해 모든 것을 논의해보자고도 덧붙였습니다. 한 대표는 이미 장상윤 대통령실 사회수석에게 유예안 검토를 재차 요청했고 친윤석열계 당 지도부도 원점 재검토에 힘을 실었습니다.
이천이십육 학년도 의대 증원 문제를 포함하여 의료개혁 문제에 대해 얼마든지 열린 마음으로 원점에서.
대통령실도 의료계가 합리적 안을 제시한다면 제로베이스에서 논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여섯 달 전 이재명 대표가 또 최근 박찬대 원내대표가 다시 한번 협의체를 제안했던 더불어민주당도 누가 제안했건 협의체를 당장 가동해야 한다고 화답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의료대란이 정부의 정책 실패임을 인정하고 내년도 증원까지도 모두 재검토해야 한다고 한 발 더 나아갔습니다.
장관, 차관 문책해야 됩니다. 그리고 대통령 국민께 사과하셔야 됩니다.
여야 의정 네 주체 가운데 여야정은 협의한다지만 정작 의사들은 응하지 않겠다는 분위기가 우세합니다. 당장 전국의과대학 교수협의회는 내년도 정원을 논의하지 않고 이천이십육 학년도 정원만 재조정한다면 협의체가 무슨 의미냐며 정부 여당의 의료 대란을 해결할 의지가 있는지 의심스럽다고 일축했습니다. 개혁신당은 늦었지만 환영한다고 하기에도 너무 늦었다며 당사자인 의사들의 참여 없인 헛수고일 뿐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손하늘입니다.